대학교를 들어가야 되고 뭐 이런 분들도 있을 거고. 그래서 학교군이 좋다.
네네.
뭐 운전면허를 만약에 신청했어도 운전면허 딸 수 있는 그런 학교군이 또 들어와 있고, 그런 학교군을 조금 확 들어오네요.
음, 음,
을사년에 닭띠분들은.
어, 그래요.
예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네.
네, 반갑습니다. 자, 저희가 그 이제 신년 운세 띠별로 알아보고 있잖아요.
네네. 그렇죠. 예, 예.
오늘은 이제 닭띠분들 차례가 다가왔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닭띠분들에 대해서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, 딱 닭띠분들 하면 좀 어떤 성격이나 어떤 성향을 갖고 있으신 분들 좀 많은가요?
네네. 네네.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똑똑하다, 야무지다. 어?
네.
그래서 뭐 누굴 가리키는 거, 강사, 선생님, 뭐 공무원, 뭐 학원 선생님이라도 그런 게 조금 닭띠하면 딱 떠오릅니다. 그쪽으로 많은 좋은 기운이 있어요.
어,
예, 예. 그리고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어, 물론 이쪽으로 풀린 사람들도 있겠지만 아닌 사람도 있잖아요. 뭐 장사를 한다든가 뭐 직장 생활을 한다든가 뭐 여러모로 그런 쪽으로 이렇게 풀렸는데, 을사년에는 한번 자격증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공부 쪽으로 뭐 부동산 자격증도 있고 경매 자격증도 있고 분양 자격증도 있고, 뭐 우리가 직장 생활 하다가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자격증 필요한 자격증들이 있잖아요.
음,
뭐 컴퓨터 뭐 이런 자격증을 좀 알아봐서 공부 쪽에 관한 거, 좀 노후에 미래적인 거, 그런 자격증에 한번 도전해봐라.
네네.
거기에 합격운이 있다 그래요.
음,
닭띠가 을사년에는 어 뭐 대학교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고 직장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, 뭔가 아 이거 돼야 돼, 합격해야 돼, 면접에 돼야 돼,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. 합격운이 강합니다.
음,
어 그래서 닭띠분들은 올해 공부로 인해서 아니면 이력서 제출하는 거, 뭐, 뭐 예를 들어서 뭐 석사, 박사 뭐 이런 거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자식들 중에 뭐 대학교를 들어가야 되고 뭐 이런 분들도 있을 거고. 그래서 합격운이 좋다.
네네.
뭐 운전면허를 만약에 신청했어도 운전면허 딸 수 있는 그런 합격운이 또 들어와 있고, 그런 합격운을 조금 확 들어오네요.
음, 음,
을사년에 닭띠분들은.
어, 그래요.
예, 예.
어, 좋네요.
예, 예.
자, 그러면은 이제 닭띠분들의 을사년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이분들은 좀 새해 좀 가장 좋다 하는 게 합격.
네네. 음, 네, 네네. 가장 합격. 예, 합격운, 면접운. 뭐 내가 어디 알바를 만약 구하러 갔는데 사장님이 연락 줄게 하는 경우 있잖아요.
네.
저도 알바 해봤지만 그런 합격운도 또 있을 수 있고요.
아, 네네.
그래서 합격운이 최고 좋다 이렇게 들립니다.
아, 뭐 이제 뭐 취업이라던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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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어,
취업, 뭐 공부, 면접, 이력서 이런 합격, 뭐 사소한 것도 뭐 운전면허도 뭐 합격운 이런 것도 좋습니다.
어,
근데 이제 닭띠 같은 경우는 아까 그 원숭이띠랑 좀 차이가 완전히 틀리네요. 있는 자리에 있어라.
어떤, 네.
문서 늘리지 말아라.
아, 네.
어, 본인들 이름으로 계약하지 말아라. 어, 뭐 가게 늘리거나 땅 잡거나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 잡거나 이렇게 하지 마라. 손실이 온다 그래요. 어, 그래서 좀 문서를 안 늘리는 게 돈 버는 거네요.
아,
닭띠분들 같은 경우는. 어, 그래서 조금 뭐 집을 사고 싶거나 가게를 늘리고 싶거나 뭐 상가를 사고 싶거나 이렇게 좀 재산을 늘리려고 했던 분은 조금 을사년에는 안 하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.
아,
근데 잔병치레가 좀 있대요. 올해.
아, 네네.
그래서 건강검진 맡아봤으면 좋겠습니다.
음,
잔병치레가 느껴져요. 어, 병원이 보였단 말이에요.
어,
닭띠분들한테. 그래서 좀 건강검진 잘 체크해라 이렇게 들립니다. 그래서 공부 쪽에 관한 이런 학교, 공부 쪽에 인한 이런 걸로 돈을 벌면 참 좋겠다 이렇게 나오네요.
음,
우리 왜 뭐 영어 학원 선생님, 뭐 수학 학원 선생님 뭐 있잖아요.
네네.
그런 식도 괜찮아요.
머리가 좀 좋은 편인가 보네요.
예, 예, 예.
어,
그리고 그쪽에 운이 들어왔다 그래요.
어,
예, 그렇게 들어오고 뭔가 막 음식적으로 지금 느껴진 게 짜고 맵고 강한 거는 좀 오래 피하는 게 좋다라고 나오네요. 고추장이 보였어요. 된장하고 소금하고 학용으로. 그러니까 짜고 맵고 이런 거는 자극적인 음식은 조금 피해라.
어,
이렇게 또 보이네요. 아이고 그래, 이게 또 보이네. 사람을 의외로 잘 믿는데요.
어.
그래서 사람을 좀 조심하고 사람 믿지 말아라 올해. 근데 상문 소리를 조금 또 듣게 된대. 뭐 지인이 됐든 가족이 됐든 이렇게 누가 돌아가셨다, 뭐 이렇게 돌아갔다, 뭐 이랬을 때 한 번쯤은 그냥 가도 되는지 이런 거를 뭐 단골레가 있으면 한번 물어보시고, 없으시면은 좀 장례식장 가기 전에 무당 선생님들한테 조금 조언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게 조언 받고 안, 안 받고가 좀 많이 차이가 있나요?
예, 예. 예, 예. 좀 거기서 좀 안, 안 좋은 그런 것들이 조금 느껴지거든요. 금전이 손실될 수 있고 아플 수도 있고 일이 꼬일 수가 있고, 그래서 장례식장 갈 때 조금 조심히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뭐 약간 안 좋은 게 붙어서 온다든지.
예. 그렇죠. 예, 예.
아,
예. 그래서 그런 거는 단골레가 있으면 그쪽에 가서 물어보셔도 되고, 없으면 좀 땡기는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조금 의논 공론해라 이렇게 들립니다.
음,
어, 그래요. 문서 잡으면 안 돼요.
음.
문서로 인한 사고, 사건 이런 게 보입니다. 어, 그래서 있는 자리에서 문서 늘리지 않는 게 돈이 된다 그래요. 음.
완전 그 원숭이띠랑 반대네.
그렇죠. 그리고 조금 투자하지 마시고. 어. 아니, 요즘에 그런 분들 있잖아요.
아,
뭐 어떤 사업에 투자하면 뭐 얼마 줄게, 뭐 본전 살아있고 이런 거는 정말 하시면 안 돼요.
아, 네네네. 어,
예.
그렇게 느껴져. 근데 이제 과일이 과수원이 보였단 말이에요, 하경으로. 그래서 과일 섭취 좀 잘하시고, 좀 집안에 어쩌면은 뭐 이렇게 과수원이 보였기 때문에 좀 과일 같은 거 집안에 냉장고 이렇게 좀 채워놓는 것도 좋은 기운이 좀 돈다, 이렇게 조금 느껴지네요.
음,
예.
음, 좋습니다.
네네.
근데 이게 다 같은 닭띠라고 해서 다 똑같은 건 아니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. 그리고 다리로 인한 사고도 보이니까 여러분들 신발 잘 신고 걸으시고, 걸을 때 좀 코너길이라든가 신호등 이런 것도 좀 잘 체크하시고.
음, 알겠습니다.
예.
오늘 이렇게 닭띠분들 전체적인 운기 한번 알아봤는데, 그래도 상담을 받게 되면 좀 많이 다른 부분도 더 자세히 나오겠죠, 선생님?
예, 예, 예. 그럼요. 예, 틀리죠. 사주라든가 뭐 연생을 따라 틀리고 운기라는 거에 틀리니까. 예.
그 선생님 그러면 더 궁금하신 분들은 더 개인적으로 연락드리면 되는데 전화 정도도 가능하시죠?
네네. 예, 예. 그렇죠. 예, 가능합니다.
어.
그리고 이제 끝내려고 하는데 이게 들리거든요. 절대 있는 자리에서 뭐 이사라든가 이런 거 안 가는 게 좋습니다, 올해.
아, 이렇게 바로 지금 좀 느껴지시는 부분.
예, 예. 예, 예.
음.
을사년에는 있는 자리에 있어라. 그래요.
아, 자, 닭띠분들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부분, 뭐 좋은 쪽도 물론 알고 계셔야 되지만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을 미리 좀 알고 넘어가는 게
예, 예. 예. 네네. 네네. 그렇죠. 예. 그래도 또 방송 찍는 거고. 그래서 이게 뭐 다 틀리니까 정말로 또 궁금하시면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.
알겠습니다.
네네.
그럼 마지막으로 닭띠분들에게 저희가 새해 인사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
음, 네네. 아유, 을사년에는 닭띠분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. 집안마다 편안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무탈한 한 해가 되기를 정말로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